인생 삼락. 인간이 누리는 세 가지 즐거움이라고 합니다. 사람인, 날생, 석삼, 즐길락. 인간이 누리는 세 가지 즐거움은 첫 번째는 하늘이 내려준 즐거움이고, 두 번째는 살면서 자기를 통제와 부지런한 인격 수양으로 얻는 즐거움이고요. 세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즐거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공자는 자신의 인생 삼락은 첫 번째, 내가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기쁘고, 두 번째는 남자로 태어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내 나이 이미 구십오 세가 됐을 만큼 장수한 것이 세 가지 즐거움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 맹자의 인생 삼락은 부모가 살아계시고 형제가 무, 무고한 것이 첫 번째 낙이고요. 두 번째는 하늘을 우러러보고 사람을 굽어보아도 부끄럽지 않음이 두 번째 즐거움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즐거움은 천하 영재를 얻어서 교육하는 것이 세 번째 즐거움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삼락은 무엇인가요? 자신의 인생 삼락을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시고 다시 한번 새로운 인생을 설계하시는 것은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매일매일 기쁘고 즐겁기만 하겠어요. 어떨 땐 슬픈 일도 있을 것이고 또 기쁜 날도 있을 거고 속상한 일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모든 우리에게 주어진 삶, 현재의 그 상황들은 내 마음먹기에 딸렸다고 생각이 돼요. 삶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라고 생각이 된다는 거죠. 행복, 즐거움은 외부적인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마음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에 당장 보이는 것만 의식하기 때문에 현재의 슬픔을 그냥 인생의 온 세상을 잃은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슬픔으로 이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더 보이지 않는 것이 희망적인 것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눈에 당장 보이는 것만 의식하지 마시고요. 어, 보이지 않는 내일, 더 좋은 내일을 바라보고 모두 날마다 감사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여기다 두고 다니셔. 국물 이런 거.
아, 그렇게 하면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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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일로 와보셔, 이제. 이제 봐. 내가 쓰는 게 퍼지나? 내가 쓰는 감각 한번 익혀보셔.
왜 안 퍼지는 거야, 그럼?
이게 뭐가 퍼져, 이게, 이게 지금 행사인데.
아, 빨리 하면 안 퍼지는 거예요?
아니, 빨리 해야지. 행사니까. 너무 느리게 하면 핵도, 어, 핵도 멋 없고, 이렇게 어느 정도 진짜 안 퍼져.
응, 아, 퍼지는 거예요? 아, 우리는 이거 처음 배우는데 잘 쓰려고 안 퍼지네.
지금 이게 딱 맞아. 아까 너무 돼가지고, 해서처럼 안 나가서 막 저기 해가지고.
응, 안 나가.